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 또 오늘 또 알에프 관련해가지고 오늘 또 방송 또 하려고 왔습니다. 오늘 또 알에프 이제 관련해가지고 진실게임 이 부가 또 나왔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요거 한번 보려고 방송을 키게 됐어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알에프 진실게임 진행을 맡은 게임 해설가 정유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지호 형님, 만만, 만만 형님.
오늘 또 여러분들의 질문에 성심성의껏 답변할 세 분 먼저 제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넷마블 엔투의 우리 권민관 대표님 나와주셨고요.
어, 권민관 대표님, 이다행 사업본부장님, 그다음 홍광민 피디님이시네.
우리 홍강민 총괄 피디님 나와주셨고 넷마블의 이다행 사업본부장님 나와주셨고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엠엠오알피지 게임을 하고 있는 유튜버 빅보스라고 합니다.
오, 빅보스.
저는 여러 콘텐츠 중에 광산 전쟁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
잘생겼다.
네.
엠엠오알피지는 일단 전쟁이잖아요. 그 전쟁을 한다는 거잖아요. 그거에 대한 우리의 피를 나눴을 때의 보상, 다이아 어느 정도 주냐?
아, 아 중요하죠.
우선 보편적으로 광산전쟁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다이아의 보상 정도는 여타 다른 경쟁 게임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책정이 되어 있긴 합니다. 아마 대부분 삼 퍼센트 정도로 책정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삼 퍼센트 노출돼 있다.
이외에 저희가 서버 외로 월드그룹 전쟁을 하게 되면은 조금 더 높은 수준의 다이아를 제공하게 되는데요. 어, 이전 진실게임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 승리자에 대한 적정한 보상을 책정하되 그 격차가 너무 클 경우에는 상대적인 박탈감들을 느낄 수 있어서 이 부분을 적당히 케어한 수준에서 어, 보상을 산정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빅보스님 보상 양은 좀 마음에 드세요? 아니면 좀 더 올릴까요? 어떻게 좀?
올리면 좋겠지만 여기서 제일 중요했던 말이 너무 박탈감이라고 하니까
아, 그렇죠.
박탈감.
만족합니다.
예, 그래서 어느 정도 그 길드에 속하지 못했을 때 오늘 박탈감을 좀 고려해서 적정한 수치를 좀 잡아보겠다라고 우리 디렉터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와 치지직에서 알피지 위주로 방송을 하고 있는 배돈이라고 합니다.
배도님이 어떤 질문을 던질까 기대가 있거든요.
어, 이분 돈 진짜 크시네.
우선은 제가 쇼케이스를 좀 감명 깊게 봤는데요. 거기서 제가 좀 기억에 남는 내용 중에 하나가 개인 간 거래가 된다.
개인 간 거래가 된다.
이거를 좀 어필을 하셨는데, 근데 개인 거래를 요즘 게임들이 이제 쉽게 열질 않는데 과연 이게 자유롭게 될 것인가, 횟수 제한은 없는가, 수수료는 없는가, 이제 좀 못 들은 내용들이 있는 것 같아서 좀 확실하게 듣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허심탄회하게 말씀드리면 오픈되고 채팅이 개인 거래 있을 거고요.
범이야, 이거 영상 찍어야 돼갖고 그런 거 쓰면 영상 쓸 수가 없다. 범이야, 그런 채팅 쓰면.
거래소 수수료랑 동일하게 그냥 적용을 할 예정입니다.
<laughs> 어.
어,
이제 좀 자유도를 높인 이유는 이게 사실은 이런 장르에서 쉽게 못한 이유는 작업장이나 뭐 이런 게 너무 자유롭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쉽게 좀 할 수 없는 결정인 것도 맞는데요.
영상 촬영이라서. 음. 쉽게 할 수 없는 결정이다.
희귀 이상 템이면 모두 자유롭게 왔다 갔다를 할 수 있는 형태를 생각하고 있고, 다만 작업장을 무분별하게 좀 창궐하는 걸 방지하려고 횟수 제한은 일- 있을 텐데 하나 정도 횟수는 아닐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유저들은 이제 거래를 할 때 그냥 일 대일 거래 시스템을 쉽게 이용할 수 있을 거고요. 다만 작업장들이 너무 다회로 맘대로 옮길 수 있지 않도록 하는 최소 장치, 그 다음에 등급별로 이제 고정된 약간의 다이아 정도는 이제 방어용, 작업장 방어로 넣어놓고 있고요.
그렇지. 작업장들이 너무 많이 오면은 이게 좀 머리가 좀 아픕니다.
그래서 작업장이 못 쓰게 하되 일반 유저들은 충분히 쓸 수 있는 정도로 론칭 때부터 시스템을 열어둘 생각입니다.
어, 이게 이제 포인트는 론칭하자마자 바로 거래가 가능하다.
론칭하자마자 바로 일 대일 거래 가능.
대표님 또 추가 질문 있을까요?
일단 일 번.
네. 안녕하세요. 그 게임 유튜버 엠엠오알피지 전문 스트리머 만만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지호 형님 계시네.
신기, 어, 신기가 좀, 주, 네, 좀 중요하고 좀
아, 신기.
신기. 신기가 좀 궁금하긴 해요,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이 업그레이드 제작과 그 또 최고 그 등급까지가 이 피로 재화랑 이 아이템이 또 모든 필드에서 이게 얻을 수 있는 건지 아니면 무조건 사야 되는 건지 뭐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렇지. 과금으로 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저는.
신기라고 해서 하나로 묶여있긴 한데 이제 우리가 탑승한 로봇 엠에이유라고 저희는 부르는 게 있고, 그다음에 자동으로 옆에서 같이 때려주는 대포형으로 되어 있는 런처라는 애가
얻을 수 있는 건지. 엠에이유라고 부르는 로봇이 있다.
음.
있고, 여기까지는 정말 순수하게 과금 영역 없이 파밍으로 성장하는 영역이 맞습니다.
어, 런처까지 완전 무과금.
파밍으로 성장하는 영역이 맞다.
네, 그리고 뭐 오늘 사실 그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빌드에서 보셔서 알겠지만은 종류도 굉장히 여러 개고 등급도 여러 개인데 그 끝 등급까지 다 네, 모두 파밍과 이제 뭐 사냥을 통해 얻은
네. 어?
오, 파밍으로 다 가능하다고 하네요.
레시피로 성장하도록 되어 있는 게 맞고요.
최고 등급까지요?
네.
어.
다만 이제 이게 당연히 그 제작하는 재료 애들도 거래 가능 템이 있을 거잖아요.
아, 네네네네네.
걔네들을 거래소에서 뭐 우리 과금하는 뭐 약간 형님들이라고 소위 부르는 분들이 그걸 거래소에서 싹쓸이해서 나는 하고 싶다. 이건 가능하겠죠.
아, 네네네네.
왜냐면 판매하시는 분이 있다면. 네, 네, 그거는 가능하겠지만 대부분 다 필드와 이제 각종 이제 컨텐츠에서 다 얻은 보상으로 끝까지 성장하도록 되어 있고요.
당연히 거래소가 있으니까요. 예.
신기 중에 애니머스라고
애니머스.
애니머스
거대 소환수, 이제 쟁에서만 좀 쓸만하다라고 할 수 있는 그 포지션의 친구가 있는데, 그 애니머스는 로버라고 이제 옆에 따라다니는 예쁜 이제 로봇 같은 친구가 있어요. 이제 그 소환수는 그 거기에 이제 묶여 있기 때문에 애니머스는 사실은 뽑기 영역에 엮여 있는 게 맞습니다.
뽑기 영역이 맞다.
물론 이제 뭐 이것도 저희가 뽑기 티켓이나 이제 재화를 뭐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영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길 수도 있어요. 막 무과금이라고. 근데 그건 좀 우기는 거고.
어, 그러니까 선택, 뭐, 어때 하다 보면은 뽑을 수 있게끔은 해놨는데, 아, 네네네네.
네. 아, 그렇죠. 운 좋으면 되겠죠. 되겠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이거 무과금이다라고 하는 건 저희가 솔직히 말장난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또 바로 이제 뭐, 이다의 뭐,
네.
이렇게 또
뭐, 조심하셔야
네.
솔직하게 말씀해 주는 게
네.
되고, 예.
좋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사실은 이제 그 뽑기 영역과 연, 연관이 있고요.
뽑기 영역에 관련되어 있다.
이제 애니머스 외 나머지는 다 이제 모두
신기 업그레이드.
음.
파밍으로 성장하는 게 맞습니다.
애니머스 외 나머지는 모두 파밍으로 성장한 게
너무 완벽해요.
너무 완벽해요?
맞습니다.
예, 이 정도로 공개할 정도면은 자신이 있다는 거거든요.
어. <laughs> 네.
예, 예, 그리고 뭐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마지막 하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일단 최근 일단 엠엠오알피지 게임들이 이제 도입하는 게 뭐 어시스트 모드나 뭐 사냥 도우미 같은 그런 방치 모드 같은 걸 또 직장인들 위해서 좀 계속 틀어놔두면 이제 스트레스와 뭐 컴퓨터 과부하도 걸리고 막 신경을 많이 쓰는데 그런 시스템이
예. 어.
음, 직장인들을 위해서 좀
있는지.
당연히 있고요.
편하게 할 수 있나. 부주가 없는 사람도 많잖아.
런칭 때부터 들어가고요. 접속 종료에도 그냥 원래 이제 세워놓은 위치에서 파밍하는 거고요. 오프라인 모드라고 해서 있고요. 그리고 탐사 스케줄이라고 해서 이제 원하는 던전을 시간 이렇게 지정해 놓으면 어, 도는 예, 그것도 예, 있어요.
오.
예, 있고요.
오.
어, 그리고 이제 피씨 플레이 하시는 유저분들 위해서 그 리모트 모드도 있어서 그냥 피씨에서 이제 파밍 하시다가 뭐 쟁이 생길 수도 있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모바일로 어, 어디서나 예, 확인하고 예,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뭔가 그거는 우리가 이 게임에서 좋았던 거, 저 게임에서 좋았던 게 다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아, 근데 이게 저희는 사실 좀 힘들었거든요.
예. 어, 예, 예.
왜냐하면 그 이다행님이
아, 사업부에서.
다 너무 다 하자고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좀 힘들긴 했는데
너무 다 하자고 했다고?
예.
그래서 정말 이 편의 기능 측면에서는 진짜 예, 네,
다 해야 됩니다. 지금
예.
없는 게 없어요.
경쟁이 이렇게 심한 시대에 한
그렇죠. 경쟁이 심한
네, 지금 뭐,
발이라도 먼저 제공해드려야지.
시대에서 뭐라도 장점이 더 많아야 된다고
뭐 저희 제품은 뭐 완전 뭐 편의성
타협을 할 필요가 없죠, 그러면.
생각을 합니다.
측면에서는 뭐 네.
음. 야, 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이고, 잘 봤습니다. 자, 우리 알에프 진실게임 이 부 공개까지 아주 잘 봤고요.
감사합니다.
기대값 삼백만 원, 최초시 이, 어, 서른여섯 개 서버, 재범군주는 빅보스와 함께 노바스 일 서버, 상대는 팡이오님, 그리고 나리, 어, 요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어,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작업장이라든지 대기열 이런 부분 어떻게 되냐고 했는데 그런 부분에서 준비를 하고 있다고 했고, 어, 직업의 세분화, 어, 직업의, 음, 밸런스에 따라 전투 구도가 많이 달라진다. 어, 자, 전투 아닐, 아, 전투하고 있지 않을 때, 어, 날 수 있고 전략적으로 활용 가능. 어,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보는 부분들이 보자.
대 일로 모션 샷 이런 것들이 좀 줄어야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어, 거래 가능. 일 대일 거래 가능.
그래서 그렇게 구성했으니까 어, 그런 재미를 좀 포기하되 대신 어, 떼쟁의 재미는
요 정도로, 어, 요약할 수 있지 않겠나 싶어요. 그리고 자, 떼쟁이 상당히 재밌다.
자부는 하고 있고요.
어, 음.
그거를.
어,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게임 유튜버.
어, 그리고 자, 사전 예약은 넷마블 삼월 이십일 날, 어, 오픈을 합니다.
그 이다행
알에프, 알에프 삼월 이십일 날 오픈을 하니까요. 어, 많은 사랑 좀 부탁드리고, 함께 하실 분들은 노바스 일 서버 오시면 됩니다. 노바스 일 서버 오시면 돼요.
일단 오늘 알에프 진실게임 이 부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월 이십일 RF 온라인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